이주민 인권도시 주파수 세 번째 에피소드인데 저 홍콩에서 온 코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오늘 게스트 되게 많은데요.
네.
흥분해요. <laughs> 네, 오늘의 게스트 우리 먼저 뭐 한 명 한 명씩 뭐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
<laughs> 네, 그럼 라임 씨랑 은건 씨 이미 우리의 고정 멤버라서
<laughs>
네.
<laughs> 소개 안 해도 되는데 그럼 다른 친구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핀란드에서 온 안니카라고 합니다. <laughs> 부탁드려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조지아에서 온 탐타라고 합니다. 우리 아니카 씨랑 같이 유생연료하는 <laughs> 네, 게스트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란에서 온 닐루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도 이란에서 온 파티마라고 하고 여기서 기적의 날 프로그램을 진행자라고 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만나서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네.
그럼 우리 나랑 은건이랑 라임 씨 이미 아는 사이인데 근데 사실 다른 친구들 <laughs> 방송국에서 별로 뭐 만날 수 없어서
네.
네.
그래서 아, <laughs>
네, 그렇죠.
되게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제 우리 에피소드 3편에 와주셔서 되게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고 싶습니다.
네. 네.
네네네.
저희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그래서
근데 네 분은 원래 이미 아는 사이 맞죠?
네.
언어
네.
네.
교환에서.
네네, 우리 같이
네, 네, 맞아요.
네네.
공부하니까.
언제 광주에 오셨어요?
우리는 작년 8월에 다 같이 정부 초청 학생이라서 다 같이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. 지금도.
네.
네, 전남대학교 언어 연수생이에요. 다들 그래서 잘 아는 사이이긴 하지만 <laughs> 네, 올해는 그 코로나 사건 때문에 많이 못 보는 그런
네. 네,
아쉽게.
상태였어요. 네, 아쉽게.
얼굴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
<laughs>
아,
아,
그러면 지금 비대면 강의를 듣고 계시나요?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.
네.
어쩔 수 없이 다들 그런 것 같아요. 우리도 사강을 들어야 돼요. 네.
네.
<laughs>
이제 모두 다 6급 맞으시죠?
아, 우리 아니카랑 같이 6단계를 다니고 있는데 여기 네,
아니요. 아니요. 저는 5단계.
저는 4단계.
아, 근데 한국어
네, 그래서
네.
되게 잘하시네요.
되게 잘하시네요.
네.
아니에요.
네.
<laughs> 네, 한국에 온 지도 몇 년이 안 되는데.
너무 잘하시네요.
<laughs> 와, 진짜 다 훌륭하신 분들이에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
네, 우리의 오늘의 주제 무엇인지 라임 씨 알아요?
아, 그럼요.
<laughs> 네.
오늘은 일단 에피소드 두 편을 찍었죠.
네.
이주민 인권도시 주파수라는 주제로.
네.
그리고 이제 3편 주제는요. 한국에서 아프면이라는 주제로, 특히 이제 한국에서 아프면 외국인들을 주로 이제 초점을 두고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에서 아프면이라는 주제로 좀 토크를 할 예정이에요. 네. 그래서 이제 주로 오늘은 뭐 한국에서 뭐 아프거나 아팠던 적이나 그런 사례들도 서로 이제 얘기 좀 나누고, 그리고 뭐 의료보험 제도 관련해서도 좀 얘기 나누고, 그리고 이제 요즘 막 코로나 사태도 지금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잖아요. 이 코로나 얘기도 좀 하고, 그렇게 해서 이제 본인 나라에서 그런 코로나 뭐 확진자나 이렇게 이제 좀 주요 정보 전달 방식으로 아무래도 토크를 할 예정입니다.
네.
엄청 진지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라임 씨.
네.
엄청 잘했어요. 그럼 여러분 광주에 생활하면서 혹시 아픈 적이 있나요?
아, 네.
아쉽게도.
<laughs> 아쉽게도. 네.
저는 두 번이나 아픈 적이 있어요.
네. 아,
근데 이게 약 10월하고 11월인 것 같은데 그때는 저 한번 등이 너무 아프고 약 하루 종일 입원했어요.
네.
아,
또 다른 경우는 계속 온몸이 다 아프고 아침부터 세 번이나 토했으니 그래서 그때도 하루 종일 또다시 링거를 맞고 또는 주사를 <laughs> 맞고 하루 종일 입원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다행히 또는 여기서 너무 저희를 돌봐주신 친구들이 너무 많았으니까
어떡해요.
음,
네.
제가 그 상황을 다행히 기쁘게 지냈어요.
네.
음, 병원에
고생 많으셨겠네요.
네.
가보셨어요?
네.
그죠? 네.
여기 근처에 있는 현대병원이라는 그런 병원이 있는데 저희 KGSP 학생들은 보험이 거기서
아, 네네네네. 아,
아,
잘 되는 보험이라서 저희 담당자님이 저를 거기서
음,
추천하셨어요?
네,
네.
음,
추천하고 거기서 가고 아주 좋게 저를 돌보셨어요.
아, 좋아요.
음,
그러면 다행이네요.
네.
네.
정부 장학금 학생들 또 따로 보험을 가입됐대요?
어,
네.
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
아닌 것
똑같이
아직은
또 똑같은 그 건강보험 맞죠?
유학생, 네,
네, 아,
네,
네,
똑같은
네.
네.
건데
똑같은 것 같아요.
아,
이제 그 국립국제교육원이라는 기관 있잖아요.
네, 네,
네네네.
거기서 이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. 네, 그래서
음,
음,
뭐 D2나 뭐 D4 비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똑같이 이제 똑같은 의료보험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,
네, 맞아요.
음.
음,
아, 근데 보험이 있어서 다행이에요.
네.
네,
네.
네.
정말.
그럼 미리 그 의료비 같은 거 안 내도 되죠?
근데
그, 그냥, 왜냐하면 가끔씩 뭐 보험 가입해도 일단 자기 부담해야 되잖아요.
아, 네. 네, 우리
네,
그럼,
그런
맞아요.
네네,
보험이에요.
네.
그래서 우리 일단 우리 돈 내고 그 지원 그렇게 지원해서 다시 돈 돌려주는 거예요.
그 다음에, 아,
네,
네.
근데 몇 퍼센트 돌려주는지 그것도 모르고 그래서 거기 막 상황에 따라 그렇게 정해지는 그런 보험이라서 솔직히 네, 좀 불안하긴 하죠.
네, 맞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약 70%나
<laughs>
아,
80%를
네, 저도
아 정말요?
돌려줬어요.
70%를 돌려줬어요.
네,
네.
굉장히 좋은 거네요.
네, 좋은 보험이에요.
네, 네. 근데 돈 낼 때 얼마나 많이 뚫려는지 모르니까 좀
네,
네, 맞아요.
<laughs> 불안했어요, 솔직히.
<laughs> 맞아요.
좀 걸려요.
<laughs> 맞아요.
시간 걸려요.
네, 시간 좀 한 달 좀 넘게 걸렸어요. 돈 다시 돌리는지.
네, 혹시 다른 분 그 아프거나 아팠던 적이 특히 뭐 광주에서 사셨잖아요, 지금까지.
<laughs> 음,
그렇죠?
네.
네.
맞아요.
네. 저는 원래 천식 있어가지고, 그래서 자주 병원 가야 돼요. 약 받으러.
음,
그래서 솔직히 다른 나라 이사하니까 계속 매일매일 먹어야 하는 약이니까 여기 어떻게 될지 똑같은 약 찾을 수 있을지 그리고 약간 그 뭐 약 받은 과정도 어떻게 될지 좀 고민했는데 뭐 솔직히 원래 왜냐하면 핀란드에서는 그 처방 있잖아요. 약 받을 수 있는
네.
아, 네.
그거는 원래 한 달에 아니 한 1년에 한 번에 주는데 네, 한국에서는 한 달밖에 안 줘요. 그래서 한 달마다 병원 가야 돼요.
아,
아,
그래서 되게 그거 너무 뭐 의료비도 들어가고 좀 귀찮기는 했으니까 그래서 다행히 의사 선생님 되게 좋은 분 찾아가지고 그렇게 3개월씩 주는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.
와,
그래서 막 한 달마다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니까 되게 다행이라고
아,
좋겠어요.
생각해요.
아, 다행이네요.
네.
<laughs> 네.
네.
네, 나라마다 달라요.
네, 그렇죠.
이 주변에 있는 병원 맞죠?
그런
아, 아, 그렇군요.
네. 네.
아, 참 불편해요, 진짜. <laughs> 특히 만약에 뭐 자기 원래 이미 뭐 알레르기 그런 거
<laughs>
네.
있는 경우에는 항상 약을 먹어야 되잖아요.
음,
네, 맞아요.
네, 그렇죠.
아,
그래서 그리고 저는 아쉽게도 이번 봄에도 그 코로나 의심자로
아,
아, 정말요?
병원 갔다 왔어요.
<gasps>
네.
그 얘기 좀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네, 근데 그거는 광주에 아니고 왜냐하면 그때 우리 방학이라서 전 제 남자친구가 대전에 살아가지고 저 대전에 있었던 거예요.
네네. 네.
그리고 한 2주 전에 핀란드에서 갔다 왔어요.
아,
그래서 막 프랑스도 갔다 온 상태였고 그냥 갑자기 엄청난 기침 났어요.
아,
열은 별로 없었었는데 근데 뭐 천식 있다 보니까 되게 좀 예민하니까 진짜 심한 기침이었어요. 그리고 한숨 못 쉬고 이게 배 되게 아프고 그런 증상 나타나서 거기 병원 그러니까 거기 그 번호 있잖아요.
와.
네.
메시지에서 나오는 번호 거기 전화해가지고 아 저 어떡해요 막 이런 상황인데
네네. 아,
아,
그래서 거기는 막 그런 의료실로 가라고 하셨으니까 거기 갔는데 막 거기 큰 병원 대학병원이었는데 거기 밖에서 그냥 텐트 막 있어가지고 그리고 거기 막 이거 있는지 이거 있는지 확인하고 아 그러면 거기 코로나 텐트 가야 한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거기 가서 뭐 기다렸다가 엑스레이 찍었고 의사 선생님 봤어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은 일단 감기약 먹으라고 했어요. 그래서 검사는 안 했어요. 왜냐하면 열이 별로 없었으니까 그리고 엑스레이는 아무 이상 없어 보였으니까 그냥 일단 감기약 먹으라고 하셨는데 근데 증상이 그냥 더 심했었어요.
아,
그래서 이틀 뒤에 다시 갔어요.
아, 너무 무서워요.
어,
네. <laughs> 그래서 그때는 그거나 검사했어요. 근데 솔직히 좀 그 국민 보험 없으니까
네.
그렇죠.
네, 맞아요.
그리고 뭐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외국인이라면 그래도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 검사는 근데 그때는 아직 그런 상황 아니어서
네네. 이제는,
아,
아,
제가 직접 내야 했어요.
진짜.
그리고 그 보험 없으니까 약 그 2배예요.
어,
한국 사람이 내야 하는 그러니까 원래 한국 사람도 그 의사 선생님 그 검사 해야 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
아,
음,
접촉했으면은 그러면 그냥 무료로 받는데 근데 안 그렇게 의사 선생님 뭐 접촉 없으니까 그냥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그럼 제 책임이에요. 그래서 그거 2배 내야 했는데 근데 솔직히 너무 곤란한 상황이었어요. 왜냐면 엄청 아픈데 그 검사 안 하면 의사 선생님 못 봐요.
아,
그러니까 약 처방도 못 주고 아무것도 못 줘요. 그 감기약 빼고. 그래서 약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. 다행히 보험에서 다시 돌려줬는데 그냥
아, 다행이다.
어, 다행이에요, 정말.
혹시 안 돌려줬으면 진짜 그러니까요.
다행이다.
그래서 그냥 그 검사하고 집에 갔어요. 그냥 집에 있으라고 했는데 그래서 카카오 메시지로 왔어요.
아,
결과가 바로 진짜 한 5시간, 5시간, 6시간 걸렸다가 음성으로 나왔어요.
어, 아이고, 다행이네요.
다행히. 그래서 <laughs>
다행이다, 진짜.
5시간, 6시간, 네.
그러니까요. 네, 진짜 빨리 왔어요.
빠르다.
그리고 막 카톡으로 왔으니까 되게 놀랐어요.
어,
<laughs> 막 문자 메시지로 온 줄 알았죠.
아, 아이고, 그래도 그 카톡 결과를 기다리는 그런 너무 불안해 하셨겠네요.
음. 네, 그래서 좀, 네, 근데, 네, 네.
너무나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. 다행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. 너무,
그리고 좋은 결과 나와서 병원 갈 수 있었으니까 약 받아서 다 났어요. 되게 빨리.
아이고, 아,
<laughs> 근데,
다행이네요, 정말.
아, 걱정 많이 하셨는데.
아, 진짜 다행이네요.
네.
아,
와, 이야기 참 좋네요. <laughs> 와, 인생 경험도 한 가지 쌓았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럼 다른 친구들, 뭐 감기 걸리는 경우, 뭐 평소에
예.
네.
어떻게 해요?
저는 다행히 <laughs> 안 아팠어요. <laughs> 여기 올 때는.
아, 아예 아픈 적이 없어요?
아예 아파, 네, 네.
어,
왜냐하면 저는 약간 건강에 너무 관심이 있어가지고 약간 면역력을 늘리기 위해서 너무 노력을 한 것 같아요. 약간, 엄마에게서도 약간 너무 불안해가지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또 약간 어떤 상담도 받았어요.
아,
그 우리 의사 선생님한테 조지아에서 뭐 일하셨던 우리 의사 선생님이었는데, 뭐 비타민 C를 많이 먹고 너 약간 마늘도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<laughs> 네, 이런 상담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열심히 따라 한 것 같아요.
저희도 그랬어요.
그래서 별로 아픈 적이 없었어요. 다행히. <laughs>
아, 다행이에요.
근데 막 그 마늘을 먹으면 뭔가 좀 되나요?
마늘. 그러게요.
뭔가 되나요?
글쎄요,
하는 거예요?
진짜요?
글쎄요, 글쎄요. 약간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뭐 관점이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그거를 네, 이건 민간요법인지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뭐 아무튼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뭐 그것도 다 도와줄 수도 있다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.
민간 유법.
약간 비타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도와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마늘 전 진짜로 안 먹었으니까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뭐 네, 면역력을 강해졌어요. 요즘에는 많이 노력했어요.
음.
제가 네.
네. 저도 민간 요법 같은 거 되게 믿어요, 사실.
다행이네.
<laughs> 그렇죠.
네, 보통 감기 걸리는 경우 병원까지 갈 필요가 없죠.
음.
네.
<laughs>
뭐, 이렇게 얇은 뭐, 보통 뭐, 감기면 뭐, 병원에 솔직히 갈 필요가 없죠.
음.
네.
약간 따뜻한 차 마시면서 따뜻한 물을 마시면서 이렇게 뭐, 액체도 많이 마시고 이렇게 나을 수도 있는데, 네, 별로 뭐, 병원에 갈 필요가 없죠. 네.